어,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를 보면은 그, 그 어제 그 팬미팅 때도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제가 좋은 그 에너지를 드리고 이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허튼 짓을 못 하겠더라고요. 네.
음.
그러니까 더 왜냐면 저도 분명히 사람이고 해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면은 이렇게 짤막짤막한 질문 사이에서 짧은 대답이 오가다 보니까 오해가 많이 있을 수 있는데 어, 인터뷰 좋은 것만 모아놓으면 정말 저는 진짜 거의 그, 예, 그런 사람이지만 그렇지 않거든요.
완벽하죠. 네. 네.
네, 그렇지 않고 정말 에, 뭐 진짜 화도 많이 나고 욕할 때도 있고 많이 올라왔을 때 뭐 <laughs> 네, 그럴 그렇죠.
네. 그렇죠. 네. 농담 배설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친구들끼리.
남 탓도 하고 다 합니다.
네. 네, 네. 네.
네, 게을러서 막 못 일어날 때도 있고 항상 다섯 시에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. 네. 분명히 그런데 분명히 우리는 그리고 모두가 그렇습니다.
그렇죠.
근데 이런 얘기, 이런 시간들을 자주 가지면 가질수록 저도 어, 더 한 번 더, 네, 마음을 다잡을 수 있고 조금 더 조심하고 조금 더 좋은 에너지를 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음. 잘해야 되겠다. 네. 네. 맞아요.
그래서 이십 대에서 삼십 대 넘어오면서 그리고 앞으로 특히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지금 많은 분들이 예, 감동 아닌 감동을 받고 가실 거예요.
음. <laughs> 네.
근데 여기서 제가 어떤 어, 다른 또 영향을 드린다면은 사실은 너무 실망을 많이 하실 수도 있고, 네, 그렇지만 어쨌든 저도 사람이지만 어, 그만큼 조금 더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자리지 않나.
음. 그렇죠. 음.
그러니까 얘는 얘기를 하면서 저도 좋은 사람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점점 더.
맞아요.
네, 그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.
박수.
네.
앞으로.